톡톡 튀는 사색 매력, 그룹 투애니원이 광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모델로 활동 중인 한 쇼핑몰의 광고 촬영이었는데요. 오랜만에 봐도 변함없는 상큼한 그녀들, 촬영장에서도 지친 기색 없이 끊임없는 미소로 촬영에 임하는데요.
씨엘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어, 탁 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상추 다이어트로 더욱 날씬해진 박봄은 늘씬한 각선미를 드러낸 핫팬츠 의상을 발랄함이 매력이, 매력인 산다라박은 포니테일 헤어를 선보였고요.
네. 자, 재밌게 할게요. 자, 방향이 너무.
카리스마 리더 씨엘은 과감한 노출 의상으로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뽐냈습니다. 네, 공민지는 짧은 단발머리로 막내다운 귀여움을 풍겼는데요. 마치 평상시 그녀들의 재미있는 일상을 엿보는 듯한 자연스러운 컨셉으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언제나 성실한 투애니원답게 쉬는 시간에는 꼼꼼한 모니터도 잊지 않았는데요.
자, 이것부터 볼게. 봐봐.
투애니원만의 매력이 가득 담긴 완성이, 완성 가득한 광고 기대하겠습니다. 컴백 무대도 하루빨리 볼 수 있길 바랄게요.